이번 그 공인중개사 상가중개실무 하면서 어, 숙박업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지금 상가중개를 하다 보면은 정말 많은 형태의 그 물건들을 다루게 되는데 이런 그 특화된 상품, 아, 상품이라고 해야 되나? 특화된 물건에 대해서 지식이 조금만 있으면 어, 정말 절대적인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냥 많은 식당, 옷가게, 뭐 PC방도 있고 당구장도 있고 많죠. 종류가 뭐 헬스장도 있고 흔한 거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특수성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그냥 식당 임대하는 거랑은 좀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가 이제 그 제가 다뤄봤던 것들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씩 이제 제가 이야기를 계속 할 시리즈로 계속 올릴 건데, 한번 뭐 부딪혀서 스스로 몸으로 익히는 게 제일 좋지만 그렇게는 시간적으로 많은 그 손해가 있죠. 해가지고 결과물이 나왔을 때는 시간이 아깝지가 않지만 진짜 시간과 공을 들였는데 별다른 소득이 없었을 때는 그냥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숙박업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개하다 보면 숙박업 중개도 하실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보통 아파트 앞에 있는 일반적인 뭐 주택이나 아파트 원룸 대상으로 하는 데서는 절대 다룰 수가 없는 물건이죠. 근데 이제 상가 전문으로 하다 보면 이런 것들도 들어오는데 해보고 자기하고 맞는 거를 특화시키면 블로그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아직까지 그래도 뭐 직방이니 뭐 다방이니 뭐니 해도 이런 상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매물들이 폐쇄적으로 매물들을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블로그에서 조금만 자료들을 좀 쌓아 놓으시면 자기가 이제 전문적으로 해서 더 많은 물건 하나가 물건 3개, 4개를 물어다 주는 결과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나 이렇게 진입할 수 없는 장르이기 때문에 조금 관심 있게 보시고, 이거는 구찌가 크기 때문에 돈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깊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숙박업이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게 모텔 정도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모텔이나 요즘에는 이제 뭐 게스트하우스들도 많이 하죠.
모텔은 술집 있는 데는 다 있어요. 그렇죠? 모텔은 술집 있는 데는 다 있고, 근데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 데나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교통이 좋아야 되고요. 여기도 나와 있죠. 관광 특수지역. 제가 지금 부산에 있기 때문에 부산 같은 경우에는 게스트하우스가 정말 많이 있어요. 우리가 관심 없어서 모르는 것 같지만 게스트하우스들은 부산에 정말 많이 있어요. 부산역이나 남포동, 그 다음에 해운대 이런 지역에 특징적으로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부산을 놀러 왔다고 하면 필수적으로 가는 코스들이 있잖아요. 해운대, 광안리, 서면, 부산역 당연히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갈치, 남포동 같은 경우 딱 있는데 그 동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게스트하우스 주무시는 분들은 연령대가 젊고 차가 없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교통이 무조건 좋아야 되고요. 숙소 근처에 볼거리나 먹을거리가 무조건 많아야 돼요. 그래서 게스트하우스까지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중요하실 테고 중개하시는 분도 중요한데 건물을 인수해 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죠. 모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낡은 걸 사가지고 리모델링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큰 자본이 들어가죠. 그래서 조금 이제 젊으신 분들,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들은 젊은 분들이 많은데 다 작게 작게 시작을 해가지고 키워가지고 아예 건물을 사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주택을 사가지고 개조해가지고 조금 작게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예 자본이 한 50억 이상 된다 하면 건물 하나 사가지고 한 2개 층 정도 위치 되게 좋아야 돼요. 그래서 막 대로변에 있을 필요는 없는데 일단 걸어서 안내하기 쉽게 해야 되니까 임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초기 자본금 싸움인데 초기 자본금이 많다고 해도 경험 없는 사람들은 진짜 몇 억, 그냥 2, 3억 순식간에 까먹을 수 있는 장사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숙박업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런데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부산 같은 경우에만 먹히는 방법입니다. 뭐냐면 500에 50만원짜리 원룸이나 오피스텔, 해운대나 광안리, 바닷가 앞에 있는 것 되게 많습니다. 월세는 50만원 정도 하면 되고요. 더 이상 올라가는 거는 이제 가격적으로 맞지가 않고, 그 다음에 보증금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500만원, 500에 50, 1000에 50, 이런 식인데, 일단은 월세를 50만원 정도로 끊어가지고 방을 빌리는 거죠. 임대를 해가지고 안에 가구 같은 거를 세팅을 해줘야 돼요. 안에 이제 보통 이제 젊은 분들 좋아하는 게 깔끔하고 예쁘고 이케아 제품들 좋아하는데 이케아 제품으로 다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당연히 냄비나 숟가락까지 다 비치를 하고요. 타올, 수건이나 안에 세탁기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 여자분들이 부산 놀러 왔을 때 여자분 둘이서 왔는데 뭐 모텔 가기 좀 거시기 하다 이러면 게스트하우스 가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게스트하우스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임대하는 거죠. 이게 불법은 아닌데 사실 그렇게 또 집주인 입장에서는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굳이 이거를 설명하실 필요는 없고요. 성수기 같은 때는 하룻밤 자는데 30만 원까지도 달라고 해요. 성수기라는 건 여름 휴가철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뭐 금요일 밤, 토요일 밤 같은 경우에 하루에 성수기 때는 30만 원. 그래도 방이 없어요. 모텔, 게스트하우스 전부 다 꽉 찼고 이런 거는 이제 거래는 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요. 중고나라 같은 데서 통해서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한 달에 월세 50만 원 내지만 하루 이틀만 해버리면은 월세 뽑고 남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재미를 보시는 분들은 방을 5개, 6개를 계약을 합니다. 해가지고 가구 넣고 세팅해가지고 청소하시는 분 한 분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쫙 돌리는 거죠. 아니면 본인이 시간이 많다 하시면 본인이 가서 하셔도 되고요. 뭐 청소를 할 게 별거 없죠. 그냥 원래 있던 거 제자리 갖다 놓고 수건 갖다 놓고 그냥 뭐 그 정도로 하면 되는 건데 <clears throat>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것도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종류가 되게 많아가지고 일단 이야기를 마무리는 지어야 되니까 게스트하우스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텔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이거 따로 모텔만 한 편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모텔 말고 게스트하우스 중개하실 때 제일 먼저 이야기 되는 게 객실이 몇 개냐, 그리고 도미토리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객실은 만약 10개다. 그러면 도미토리는 하면은 8인 들어가는 거 도미토리가 2개다. 남자 방 하나, 여자 방 하나. 그리고 단가는 얼마냐? 그러면 뭐 도미토리는 2만원, 그 다음에 2인실은 5만원, 그 다음에 뭐 어떤 거는 7만원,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방 개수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게스트하우스 하시는 분들 오토로 돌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토로 돌리게 되면 이거는 지금 외국인들을 많이 사용을 해요. 외국인들을 고용을 하는데 유학생들 있죠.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게스트하우스에 외국인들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중국인들, 일본인들, 그 다음에 뭐 미국 사람들도 오긴 하는데 일본 사람하고 중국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유학 온 학생들 있잖아요. 그 학생들 그냥 방 한 칸을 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조그만, 그러니까 정식으로 방은 아니고 침대랑 생활할 수 있게끔 방을 내주고 네가 여기서 거주하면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봐라 이러면 그 사람들은 일단 언어가 되기 때문에 그 외국인들 컨트롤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러면 외국인들끼리 왜냐하면 의사소통이 잘 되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고 인건비도 싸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한국 사람 한 명, 한국인 학생 하나, 그다음에 중국인 학생 뭐 한 명, 일본인 학생 이렇게 세 명을 돌려가지고 이제 하고 중간에 그 뭐 사장님도 시간 되시면 조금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청소하시는 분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게스트하우스 객실은 원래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10개 정도가 다라고 보시면 돼요. 많으면 10개입니다. 정말 두세 개 가지고 그냥 사장님 혼자서 운영하시는 분도 계신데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너무 소규모가 아니고 우리가 일반적인 아, 이 정도는 게스트하우스 구색이 나온다 싶은 경우에는 오토로 돌려가지고 가져가시는 돈이 한 500 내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1년 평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수기 때는 진짜 풀 가동을 하는 거예요. 풀 가동 해가지고 성수기 때는 뭐 이제 뭐 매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2천만 원씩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장사 안 될 때는 정말 안 되는데 외국인을 대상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성수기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여름 아니고서는 거의 비수기로 들어가는데 외국인을 쓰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뭐 벚꽃 축제를 보러 일본인들이 들어온다거나 거의 1년 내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객실 개수, 그 다음에 뭐 시설들이 있죠. 세탁기나 뭐 에어컨 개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설비로 들어가는데 조금 괜찮다, 조금 돌아간다 싶은 데는 거의 7천만 원 선에서 권리금이 오고 갑니다. 근데 이 7천만 원을 비싸다고 말할 수도 있는데 자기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자기가 시설 넣으려고 하면 7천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완전히 죽은 게스트하우스는 인수를 하시면 안 되고 조금 그래도 돌아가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 SNS나 이런 걸로 활용해 가지고 충분히 사람 모을 수가 있어요. 파티라는 거를 무조건 넣어야 되고 젊은 친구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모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모텔은 따로 하나 제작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임대료가 좀 비싸죠. 보통 400에서 비쌀 때는 한 600, 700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도 돈이 뽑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도미토리 뭐 2만 원짜리 뭐 5만 원짜리 이렇게 받아가지고 돈이 되겠냐 하겠지만 제일 큰 거는 수도세고요. 제일 큰 게 수도세고 나머지는 뭐 인건비 싸게 하고 하니까 초기 자본, 초기 투자금이 좀 많이 든다 뿐이지 나중에는 그냥 인건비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직접 운영하시게 되면 더욱 수익은 올라가고 갈수록 요령이 생겨가거든요. 그래서 게스트하우스를 하나 둘씩 늘려가시는 분도 계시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게스트하우스 일단 중개하시려면 게스트하우스를 일단 알아야 돼요. 그 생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저도 이제 뭐 많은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조금 중구난방적으로 됐는데 한 번 더 이건 정리해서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깊게 들어가야 될 내용이라서 한 번 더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상가 중개만 하나 할 게 아니라 창업하시려는 분들도 많아요. 게스트하우스는. 그런 분들도 좀 궁금하신 거 있고 하면 제가 영상 만들어서 이제 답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